잘 지냈어요?
What?
잘 지냈냐고요?
What? 아, 저 한국말 못합니다.
Where are you from?
어, 근데 에이비엠 만드는 것도 재밌겠다.
아, I'm from Daejeon.
대전?
나는 왜 힘든 것만 하는 거야?
뭐야?
<laughs> 힘든 것만 하는 거야.
어? 저 알아요.
블루 레몬.
젤리 좋아하시잖아요.
어, 젤리 안 드셔도 될 것 같은데.
어, 젤리 많이 넣어드릴게요.
이거 뭐야, 내 거야? 커피티 아니죠?
아니 아니 여기 따로 놓은 건데 뜯어보세요.
와우. 노란색 넣어드려야지.
야, 이거 얼음이 이거.
빨대 어디 있어요?
빨대 저 앞쪽에 있어요.
아, 그래요?
노란색 다 드릴게요.
난 노란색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조용히 하세요.
뭘 조용히 하세요.
<laughs>
손님한테 조용히 하세요.
이제 하나 했지 내가. <laughs> 마지막 모여모여까지 했어.
뭐해 뭐해.
아!
와.
내가 미안해.
끝났다.
아, 젤리구나.
이거 섞는 거 없어?
장사 끝.
섞는 거 여기 있어요.
여기 빨대로 섞으시면 돼요.
빨리 여기 있습니다.